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네, 이제 주말로 향하고 가고 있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저는요, 매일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 사이에 늘 유튜브 읽어주기, 제 일기죠. 감사, 행복, 기도일기라고 제가 이름을 처음에 붙이면서 시작했던 일기예요. 그 일기를 <clears throat> 이렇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그날그날 기분, 그날그날 일기를 나누고 싶은데 제가 이거를 백 일 썼을 때 그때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제가 백 일 동안 일기를 쓴 건 저한테 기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스스로 그걸 기념하고자 쓰기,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백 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백 일이라는 일기가 밀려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씩 막 읽어주면서 쫓아가려고 했는데 저는 매일 쓰고 있고 유튜브도 매일 두 개씩 쫓아가면 한 절반 정도 가면 이게 사이, 맞, 사이클이 맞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또 어, 어느 시점부터 제가 일요일, 주일날 또 유튜브를 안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또 이렇게, 어, 뭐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맞물려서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들어서 한참 전부터 세 개씩 그냥 팍팍팍 읽어가고 있는 이유가요. 음, 봐주시는 분들은 지루하실 수도 <laughs> 있는데, 들어주시는 분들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 이런 것들까지 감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여러분 내 삶이나 다른 사람들의 삶도 다 똑같더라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그래서 제가 느끼는 감사가 제 안에 테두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지만 그래도 아, 공감하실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요즘 이렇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백육십이, 사백육십삼, 사백육십사 세 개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월 십일일 월요일 일기부터 읽어드릴게요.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하루 종일 누군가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한밤중에 온 연락을 새벽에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어도 감사합니다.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나의 재능을 믿습니다. 이제는 마음의 동요 별로 없이 어떠한 일이든 감사할 수 있어서 더욱 감사합니다.
앞서가지 말아야겠다고 또 생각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나의 서두름 때문에 동생이 서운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일하는 좋은 환경이 꼭 만들어지고 그런 회사를 꼭 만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황당한 설교를 강대상에서 하고 내려가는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순간 너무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가족 카톡방에서 폭풍처럼 쏟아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정말 중립적으로 객관적으로 이야기하고 말해주는 남편을 보고 아직도 욱하는 성질을 죽이지 못한 나를 발견해서 감사합니다. 늘 나보다 한 수 위가 아닌 십수 백수 위인 사람이 내 남편이어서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라디오에서 동요가 흘러나옵니다. 함께 차에서 들으며 이동 중 노래를 따라 부르며 함께 화음을 맞추는 나와 남편의 화음이 아름답고 행복합니다. 오랜만에 듣는 노랫말과 화음이 참 아름답고 감사한 순간을 만들며 행복했습니다. 삼시세끼가 우리 집에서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번 남편과 함께 식사함이 행복합니다. 일이 많고 바빠서 많이 함께 못했던 남편과의 충분한 식사가 행복합니다. 사백육십삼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동생과 내가 욕심내지 않고 시작할 수 있는 일의 마무리가 오늘 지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들어 다시 연락이 오고 마음의 궁금증들을 모두 해결하며 서로 마음을 맞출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젠 나의 회사가 만들어지고 또 나의 제품이 되어서 최선을 다하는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올해 나의 목표, 우리 집 채무를 청산하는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동생의 자리를 마련하고 동생은 그 자리를 잘 받아들여줘서 감사합니다. 지금의 작은 수입에 우리는 다시 영을 뒤로 줄 세울 계획을 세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일이 기대가 되고 희망적이어서 감사합니다.
올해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구하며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기로 작정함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하루의 삶 속에서 맺어질 귀한 열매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행복입니다. 하루 종일 나를 필요로 하는 분과 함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서로 진실되고 서로 의지하며 함께할 수 있는 상황이 행복합니다. 일도 잘 되어서 경제적인 한 부분의 행복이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남편과 파트너십의 회사의 자금 확인이 잘 되어가서 행복합니다. 분쟁이나 다툼의 일이 적어지는 환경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서로 파트너십이 잘 맞춰지는 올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백육십사. 한치 앞도 못 보는 게 사람인 것을 깨달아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나와 달리 상황을 파악하고 작은 말과 행동으로도 상대방을 파악할 수 있는 동생의 성품이 감사합니다. 동생의 생각을 존중하고 인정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성품이 조금은 있는 듯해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만 바라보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요동이 없음이 감사합니다. 점점 돈에 대한 불안, 두려움 등을 극복해 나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평안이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른 일로 부천에 갑니다. 좋아하는 사장님 부부를 만나고 또 미랑이를 만나는 오늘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은혜와 감사로 채울 수 있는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동생의 생각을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성숙한 나의 마음과 생각이 이 시간 행복을 줍니다. 이 시간 손에 주어진 것을 내려놓는다 해도 아까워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기뻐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평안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고마움입니다. 정확하게 본인의 마음을 이야기해준 내 동생이 고맙습니다. 그의 성품과 욕심 없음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네, 제가 지난 일월달 일기를 읽어보니까 정말 좋은 환경에 어떤 영업대표로 갈 수 있었던 상황을 가기로 했다가 번복해버리는 동생을 보면서 <clears throat> 돈이 꽤, 꽤 수입이 괜찮은 <laughs> 거였거든요. 그런 남동생을 보면서 화가 난다기보다는 아, 저렇게 나보다 더 내 동생이지만 한 수 위구나. 돈도 저렇게 마다, 마다하고 내려놓는 저런 성품이구나. 우리 아버지를 닮았어요. 청렴결백하셨던. <laughs> 갑자기 <clears throat> 아버지 얘기하니까 울컥하네요. 친정아버지를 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욱하고 싸웠을, 다 만들어 놓은 거 어, 이렇게 먹지도 못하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더 뭔가를 이렇게 생각하는 그의 동생의 그 수준 높은 교양과 차원이 저는 너무 감사하게 받아들여져서 행복했던 기억이 나네요. 오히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돈이 주는 행복은요, 정말 어느 한 부분인 거예요. 그걸 느껴서 요즘은 정말 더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돈이 주어진다면 저는 얼마나 더 행복할까요? 진짜. 그리고 그 돈을 정말 적절하게 좋은 곳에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누릴 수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돈이 저에게는 들어올 거라는 확신을 올해는 갖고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와 행복으로 가득히 물들이시기 바랄게요. 고맙습니다.